정답입니다. 팔십팔 번 정답은 오 번. 세수 에이비씨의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네. 자, 일단은 주어진 우리가 식을 조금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A부터 얘는 루트 삼에 지금 지수에 로그가 있잖아. 밑이 같은 로그끼리 뺄셈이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이 돼서 이렇게 쓸 수 있지. 삼분의 십이가 사니까 사는 이의 제곱이 돼가지고 루트 삼에 얘 앞으로 나오면 이가 된다. 그래서 얘는 삼이랑 같았지. A는 삼이야, 삼. 됐어? 자, 그 다음 B는, B는 요거 싹 보니까 밑과 진수를 딱 바꿨을 때 로그 이의 사가 돼. 로그 이의 사의 역수가 로그 사의 이. 더하기 얘도 밑과 진수로 바꾸면 로그 오의 삼이다 라고 쓸 수 있겠죠. 됐어? 그리고 생각해보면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 더하기 로그 오의 삼이야. 그럼 여기서 이 로그 오의 삼을 보면 이 삼은 밑이 오니까 오를 기준으로 해서 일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다라는 거 알 수 있어. 맞아? 그러면 여기다가 로그 오, 로그 오, 로그 오를 만들었을 때 영보다는 크고 로그 오의 삼이 일보다는 작다라는 거 나와? 그러니까 요 B는 여기다 이를 더한 이보다는 크고 로그 오의 삼이 삼보다는 작다라는 게 나오지. 얘가 B야, B. B가 이와 삼 사이야. B가 이와 삼 사이. 근데 A는 삼이라며. 그러면 A가 B보다는 크다라는 게 나오겠지. 됐어? 마지막 얘는 밑이 삼인 로그 밑변환 되기 전으로 돌리면 로그 육의 삼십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로그 육의 삼십? 그럼 이 삼십은 육의 거듭제곱꼴에서 육의 일 제곱보다는 크고 육의 제곱보다는 작아. 그럼 여기다가 밑이 육인 로그를 만들면 일보다는 크고 로그 육의 삼십이 이보다는 작다라는 게 나오지. 얘가 C야, C. B는 이와 삼 사이, C는 일과 이 사이. 그러니까 C가 제일 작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정답은 오 번이다.